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연씨, 일로 와요.
여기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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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너무 뿌듯 쳐다보시는. 내 눈치가
아, 위도우 있네, 씨.
왔다.
거기도 라인이야?
힘싸움 하자, 힘싸움 하자, 힘싸움 하자. 트레원.
와, 똑같이 생긴 애들 둘이서.
힐 밴 먹었고. 빠지면서. 트레 잡았어. 메이 왔다, 메이.
아, 피할까요? 밀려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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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푸시? 위도우 위치 어디? 아, 몰, 몰라.
몰라.
어, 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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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뺐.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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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파라가 이 층 견제해줘. 내가 방벽 깨볼게.
아, 에코 나왔다. 아, 나 어떡하냐.
와, 아, 걸렸네.
어, 이러면 녹았는데.
아이고.
잡았고. 에코필. 오케이, 천천히 하자. 눕자. 상대 재정비할 때 동안 우리 탱커 오는 거 기다리자.
저요?
그래, 일로 온다.
올라간다, 위로.
오른쪽 조심. 여기 에코.
트레 돌았죠, 여기.
아, 봤어. 트레 잘 봐야 돼. 나이스. 레몬, 레몬 라인까지.
오른쪽 방에.
아, 나 팔, 아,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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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이따위 됐어요. 뒤에 에코 좀 해줘.
음. 일단 최대한, 나, 나 가서 넓게 붙고 있을게, 그냥. 아, 석양 때문에, 씨발, 가려져.
아, 에코 한 대, 에코 한 대, 에코 한 대.
아, 미안, 나 딜각이 안 나와.
아, 그래? 아, 트레까지 왔네.
트래필! 잡았어.
오, 예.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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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아이고, 아. 좆됐다.
어우, 기절했다.
와, 공각 좆되는데?
와우, 타이밍 장난 아니다.
영재끼, 만화 잘라.
<laughs>
아! 아이, 저, 쟤 좀, 어? 라인 여기.
야, 한 번 더 할 수 있어.
어? 나이스 할다. 한턴 가능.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나 궁 쓸게. 나이스.
나, 아직, 아직 기다려봐.
궁 두 개로 잘 막았다.
에코, 에코.
잡았어, 잡았어.
트레까지, 트레까지.
트래필, 이백오십 킬 먹었다. 씨나인 조심.
대박.
라인 왔다. 우리 힐러 궁 잘 올려야 돼. 궁 올려, 올려.
아, 에코 왔다. 에코 왔어. 아, 나 죽는다. 어. 아, 씨. 트레 뒤에, 이 층에. 조심해. 트레 공, 트레 공, 트레 공, 트레 공.
죽을 것 같으면, 죽을 것 같으면 궁 올려. 뭉아.
아, 이,
어, 살았어, 우리 다.
어, 우리 다 살았어, 지금.
오, 예.
어.
오, 대박 사건.
방금 잘 올렸어요, 예은씨.
오, 예.
그래, 여기 있다. 나 근데 못 봐줘, 저거. 몽몽아, 질러! 나이스!
야, 트레 좀 어떻게 안 되냐, 이거?
나이스!
어, 감사합니다, 진짜로. 어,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수비 먼저 해야 돼, 이거.
아,
수비가 유리해서.
와.
진짜 감사합니다. 아, 씨발.
어, 누가 밀었어?
오, yes! Yes!
아니, 아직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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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이야.
네!
라인 궁도 있어, 라인 궁 있어.
죽었어. 오, 예!
어, 저 새끼 봐.
뭐야.
큰일 났는데?
화재가 아니었구나.
아, 됐다. 와, 질 뻔했네.
오, yes!
난 아니, 잠깐.
역시.
이겼다!
예.
자, 이길만 했어.
<laughs> 한판 이기면 다행이군.
점수 영 대 영.
완막했어, 완막했어.
공수 변경.
궁 좋았어요, 힐러들. 진짜, 진짜 잘했다.
예.
맞아, 맞아.
근데 여기서 잘해야 돼?
경기를 시작합니다.
<laughs>
에코 나오면 뺄게, 그냥.
아니야, 아까 에코 나왔는데 형님 뒷라인 개잘 물었잖아. 할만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내가 잘하면 되겠네. <laughs>
전투 준비.
좋아, 한 번에 한 걸음씩. 이렐름경, 어떻게 하면 용감하게 전투를 치를 수 있죠? 떨림이 멈추질 않아요.
용기의 절반은 힘에서 나오는 법이요, 화성 친구.
흥미롭네요. 하지만 저는 특별히 강하다거나 힘이 세지 않은걸요.
염려하지 마시오. 나와 함께라면 그 무엇도 두려워할
뭉뭉이도 끼워달래.
너무하네.
필요가 없다.
<laughs> 그렇게 뭐 안 봤는데.
뭐 찐따, 너 혹시 찐따, 찐따를 자처하는 걸 좋아하니? <laughs> 우리 뭉뭉이 그런 취향이었구나.
오, 사, 삼, 이, 일.
이거 보자. 라인, 맥크리, 우양.
여기에요, 여러분!
사이드 천천히 돌아볼게. 메인 싸움하면서. 아하. 잡았어.
나이스, 지렸다.
와우, 잘한다.
이게 도움이 될까요?
친구가 갈게요.
짬이 다르다. 나 왼쪽, 야, 여기로 갈 거야. 내 위치 알아야 돼.
평화를 훈련의 중이에요.
라인 반피야. 이 층에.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잘한다.
나 앞에 갈게. 화물 세 명만 붙어줘요.
잘한다.
에코 소리 왼쪽 위에.
어, 여기, 여기, 여기.
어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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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이거.
할만해, 할만해.
뒤에 에코, 뒤에 에코, 뒤에, 뒤에, 뒤에.
와.
아, 암살해만.
와.
다음 턴 갑시다. 나 죽으면 안 된다.
<laughs>
제발! 아!
난 끝이야. 아니 잠깐, 아직 여기 있잖아. 화물이 멈췄네요.
아, 초반에 먹는 거 너무 아쉬운데?
감사합니다.
속도를 높이자고요.
우리 그냥 공 다섯 개 다 아껴서 한 번에 갑시다.
어, 좋됐는데? 아, 이거.
해야 돼요. 부상을 처리해드릴게요.
왼쪽에 맥크리 있어. 이 층에.
어, 다 끌어갈게.
제가 보고 있어요.
내려갔어, 내려갔어.
오케이, 오케이. 나 오히려 좋아. 파라 위에서 어그로 한번 끌어줄래? 아이고.
에코 때문에 안 되겠어. 딱 바꿀게.
나이스. 엉미 잘한다. 웅마가 나,
아, 뒤에 에코, 와우.
웅마가 나한테 있어, 그냥. 우리끼리 싸움 보자.
그렇게 라인 공 있어.
아, 숨 쉬는 걸 잊지 말아야 해. 아, 숨 쉬자. 숨.
라인 잡죠 이거? 갇혔는데?
어, 이거, 아니, 자, 자리 먹어야 돼, 자리 먹어야 돼.
어, 뒤에 라인. 뒤에 어떻게 나타, 어디서 나타난 거지? <laughs>
힐 좀. 망치 막았어?
이성들아.
아, 내 망치! 아.
대망치래.
아니, 이거, 아, 이거 안 들어가 됐었는데, 우리 그냥. 쌈 싸먹고 가려고 그랬는데. 이거, 아, 아까도 이 층 그냥 올라와서 같이 있으면 좋았는데. 우리 키리코, 이거 힐러궁 다 가지고 있읍시다, 일단.
남은 시간 육십 초.
일단 여기 이 층을, 이 층을 먹어놔야 돼.
오, 씨, 왜 이렇게 빨라?
일단 아래에서 대치해봐요.
여기에요, 여러분.
이 층에 올라갔어.
어. 한조난. 잡았어. 힐러 궁 돌려봐.
확인.
궁 돌려봐, 여기서.
와우.
우리 기지 라인 먼저 봐줘.
라인 한 대요.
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
잡았, 잡았. 아, 가자, 가자. 화물, 화물.
아, 제발. 올려, 올려. 준호 올려. 준호 올려.
궤도에 온 걸 환영해요.
라인 망치. 라인 망치. 아유,
타이밍 괜찮았죠?
터치해야 돼.
오, 와우. 비볐다. 다 이겼다, 다 이겼다.
미쳤다. 와, 진짜 심장.
오!
와, 씨, 미쳤다, 심장.
이겼다!
와.